안녕하십니까, 덕화농원입니다. 2024년 새해부터 좀 안 좋은 소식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이곳 일시설은 2015년도에 시설을 시공하고 체리를 식재한 과원입니다. 2024년인 올해로 9년차 되는 나무들입니다. 처음에 이곳에 레이니어를 식재하려고 접목을 했었는데 레이니어는 아니었고 얼리 블랏이라는 품종을 레이니어로 알고 키우다가 열매가 열리면서부터 약간 멘붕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어쨌거나 조생이고 맛은 보통이고 해서 그동안은 키워왔고, 이곳 일시설은 체험동으로 그동안 유지를 해왔었는데, 올해까지도 웬만하면 수확을 하려고 생각은 했었습니다. 그런데 겨울 동안 이제 쭉 생각을 해보니까 수확을 해내고 갱신을 하려면 너무 바쁠 것 같고, 올해 농사 일이 차질이 많이 있을 것 같아서 고민 끝에 이쪽에 두 동은 봄에 정리를 하는 것으로 최종 결정을 했습니다. 저쪽 3동은 절반 정도는 수확을 하는데 큰 문제가 없어서 지금까지도 고민 중에 있습니다.
나무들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품종이 안 좋고 또 군데군데 워낙 수세가 좀 떨어지는 그런 품종들이 있어서 그렇지, 수확을 하려고 하면 할 수는 있는 나무들인데, 일단 이곳 나무들을 전부 베어내고 그 다음에 다 캐내고 바닥 정리를 해서 저쪽에 여기저기 놓여있는 에어포트들을 우선 이쪽으로 다 모아놓고 또 저쪽 이동을 정리해 나갈 생각입니다. 중간에 이 한 줄을 남겨놨는데 지금 이 품종은 홍수봉입니다. 홍수봉도 워낙 종류가 다양해서 처음에 여기에도 한 서너 가지의 홍수봉을 식재를 했는데 다른 홍수봉은 다 베어내고 이 품종만 유일하게 이 시설에서 남아있는 홍수봉입니다. 이 품종 같은 경우에는 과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 매년 결실이 잘 되고 맛이 좋아서 베어내기가 좀 아까워서 이렇게 남겨두었습니다. 아는 지인이 몇 나무를 캐간다 해서 이 나무를 드릴까 하고 이렇게 남겨두었습니다. 이곳 1시설은 2015년도에 급하게 조성하면서 사실은 유공간도 되어 있지 않고 품종도 뒤죽박죽이고 수형도 그렇고 어찌 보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무작정 체리 재배를 한다고 식재한 그런 과원입니다. 다행히 체리는 결실이 좀 됐고 이곳 1시설에서 체리를 재배하면서 나름대로 체리를 알아가고 배워가는 그런 소중한 시간으로 생각을 하면 9년이라는 시간이 아깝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때 당시에 품종을 조금 더 신중하게 잘 선택하고 빠르게 무작정 심는 것보다는 한 1년 정도 준비를 하고 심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도 남아 있습니다. 제가 이곳 1시설과 2시설 그리고 3시설과 4시설 총 합쳐서 3,300평 정도 재배를 하고 있는데, 저쪽 아래 1,000평 4시설을 시공할 때 그쪽이 어느 정도 나무가 성장을 하면 이곳 1시설은 갱신할 생각은 그때부터 하고는 있었습니다. 근데 막상 이렇게 나무를 베어내고 보니까 마음이 좀 무겁긴 합니다.
어쨌거나 갱신을 하기로 마음 먹었고 이왕 시작했으니까 이제 이곳은 깨끗이 정리하고 화분 재배로 새로운 재배 방법으로 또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이 전정할 시기인데 전정이 아닌 이렇게 나무를 전부 베어내는 무거운 소식으로 2024년 인사를 드립니다. 이곳을 새로운 재배법으로 만들어가는 과정들은 또 영상으로 앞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Daughter of a son of a tailor, I pulled out my needle and thread, sew up the seams of time and moonbeams, like iris filling clouds overhead. It's more than a dream that I've taken to man. I have woven many a cloth, stitched hundreds of hems for idols and thieves, and I've learned what my patchwork is worth. Daughter of a son of a daughter, son of a daughter, daughter of a son. What would you pay for water when you're on the road alone? Now farther along the path of time, to the north and the west of trouble, you can greet the mother of the sea as her rising tides make you see double. And the author, he comes from Iceland, a land of geysers and quakes. Wool for your blanket and fish for a meal. It will all work out if we fake it. Daughter of a son of a daughter, son of a daughter.